안에는, 안에는 경광전기 경광등인데 새로 교체한 것 같고요. 사각박스 큐라이트였나 봅니다. 큐라이트 사각박스 연동식에서 경광전기 사각박스 연동식으로 바뀌었네요. 그러면 이상 유찬 유튜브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 경광등이 멜로디 경광등이었습니다. 이, 이쪽에 김천정밀 스피커가 있네요. 오, 처음으로 멜로디 장내 경보등을 찾은 건가요? 멜로디 경광등을 찾아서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김천정밀 멜로디 스피커. 자, 아빠가 여기 위에 뭐라고 쓰는지 찍어주세요. 어쨌든 이 스피커가 엄청 특이하게 생겼고요. 네, 찍어주세요. 저 위에 네. 네. 멜로디라고 하여튼 멜로디 장내 경고등 엄청 특이합니다. 그럼 이상 유찬 유튜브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